자, 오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네, 두려움의 입스를 넘어. 자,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네, 오늘 제목을 읽다 보니까 좀 이제 익숙하지 않은 단어가 나오죠. 입스라고 하는 이제 단어가 나오는데, 어, 이 입스라는 것이 전문 용어입니다. 그 뜻이 뭐냐면, 어, 이제 보통 선수 생활을 하던 그런 사람들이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하던 그런 동작들, 예를 들어서 송구를 한다던가 또 투구를 한다던가 이런 것 할 때 갑자기 원인도 모르게 그것들이 안 되는 거죠. 갑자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실패하게 되는 심리적, 신경학적 그런 장애를 얘기할 때 입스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단지 이제 슬럼프, 슬럼프하고는 좀 다르다고 하고요. 근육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거나 굳어버리는 증상이라고 해서 프로 선수들에게서는 굉장히 악몽 같은 그런 현상이 바로 입스라고 합니다. 제가 이 입스라는 단어를 알게 된 거는 다른 게, 다른 데서가 아니라 드라마를 통해서 <laughs> 알게 됐습니다. 일전에 스토브리그라는 이제 드라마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특히 공주에 계신 분들은 야구에 관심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왠지, 왠지 그냥 제 마, 나, <laughs> 마음대로 해석입니다. 어, 그 스토브리그라는 말 자체도 되게 흥미롭죠. 지금 이제 리그가 다 끝나고 나면 이 겨울에 선수들을 자기 전략에 따라서 또 방출하기도 하고 또 영입하기도 하는, 말 그대로 스토브에 앉아서, 그러니까 난로 옆에 앉아서 서로 이제 선수를 주고받는 그런 리그를 벌인다 그래서 스토브 리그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자, 그 드라마를 보다가 한 젊은 투수의 이야기에 제 마음이 이렇게 시선이 꽂혔습니다. 유민호라고 하는 이제 투수가 캐릭터로 나오는데 이 선수가 굉장히 유망주였어요. 구속도 굉장히 좋고 잘 던지는 그런 선수였는데, 근데 어느 순간 그가 마운드에 서면 이 스트라이크를 전혀 던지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분, 야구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못 던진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죠? 그러니까 제대로 입스에 걸려버린 거죠. 자, 드라마 속에서 왜 그러면 이 이민호라는 선수가 입스에 걸렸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스토리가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가 할머니를 모시고 살았어요. 부모님은 없고, 근데 야구라는 것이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 그런 스포츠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뭐 회비 내고 옷이나 장비라는 것이 늘 소모되기 때문에 글러브며 또 배트며 옷이며 모든 것들이 돈이 드는데, 할머니가 그 아이를 뒤에서 이제 뒷바라지를 하는데 너무 가정형편이 힘든 가운데 이 아이가 어떤 마음을 먹었을까요? 예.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 우리 할머니 나 때문에 이렇게 고생했는데 내가 반드시 성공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마음속 깊이부터 먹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는 어떻습니까? 열망이었다가 그게 스스로에게 압박이 되고 나중에 된, 나중에 그게 어떤 현상으로 나타났냐? 자신에게 부담이 되고 마비로 찾아와서 입스가 된 요인이 된 거죠. 잘해야 된다. 내 팔이 혹여나 고장이 나면 우리 가족은 끝이다. 결국 그것이 압박감과 결국에는 두려움까지 찾아오게 되면서 그 팔 자체를 마비시키게 된 것입니다. 이 잘해야 된다라고 하는, 실수하면 끝장이라고 하는 이 생각이 머릿속을 완전히 뇌를 잠식해 버리니까 그냥 평생 동안 너무 잘해왔던 그것이 순식간에 갑자기 불가능해진 거죠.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참 무릎을 쳤습니다. 아, 저것이 바로 오늘 우리, 우리의 신앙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삶의 현장과 사명의 자리에서 오늘 이 투수처럼 두려움에 떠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잘해야 한다라는 거룩한 부담감이 오히려 우리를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는 영적 마비로 몰아놓고 있는 그런 경험들도 우리가 때때로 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제 사무총회를 앞두고 우리가 이제 야고보서까지 끝내고 나서 이 텀이 딱 됐을 때 오늘 말씀을 뭘 전해야 될까? 오늘 말씀은요, 다분히 저의 의도가 있는 설교입니다. 여태까지 강해 설교는 그 강해의 말씀에 따라 흐름에 따라 말씀을 전해오지만 오늘 이 말씀은 주제 설교이고요. 제, 제 의도가 굉장히 들어가 있는 그런 설교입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제 설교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돌직구입니다. 돌직구 설교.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전을 주, 드리고 사실은 저에게 굉장히 큰 도전이 되는 묵상이었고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영적 입스를 한번 발견하고 또 이것들과 어떻게 우리가 정면 승부를 해서 이겨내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우리가 어떻게 승리해 나갈 것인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렇다면 신앙생활에서 영적 입스라고 제가 이제 비유를 했는데 이 영적 입스라는 게 어떤 것일까? 뭐 쉬운 예로 하나 들자면 기도라고 얘기할 수 있죠. 아, 요즘 기도가 안 돼요. 평생 기도해 왔어요. 근데 갑자기 기도가 꽉 막혀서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도 영적 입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좀 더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마비 증상들, 영적 마비 증상들이 더 있다라는 것을 묵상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걸 한 세 가지 정도만 한번 나열해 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어, 익숙한만, 익숙한 흉내만 내고 감격이 사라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우리 찬양대도 계신데 찬양대도 앉아있고 지금 밑에 교사도 열심히 우리 섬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 괜찮습니다. 은혜롭고 다 괜찮은 듯합니다. 근데 어떤 일을 섬기든지 이뿐만 아니라 많은 일을 섬기면서 우리 속에 어떤 생각이 드느냐. 아, 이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올해만 하고 이거 끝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우리가 찬양을 부르는데 입술은 움직이고 내 입술을 통해서 그 단어들은 막 흩뿌려지는데 가사의 그 고백이 내 심장을 전혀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는 노래대로, 몸은 몸대로. 그것이 이원화돼서 그 어떤 찬양도 내 안에 감격이 되지 못하는, 심장을 건드리지 못하고 뛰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마음속에는 은혜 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아멘 아멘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집에 가면 금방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고 갔는데 내 마음은 너무나 공허한 거예요. 영혼의 근육이 굳어버린 겁니다. 이, 이것이 바로 영적 입스의 현상 첫 번째라고 얘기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사명 앞에서 거절의 명분을 자꾸 찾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내년도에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권면해서 아유 집사님, 권사님 이거 해주시죠 이렇게 얘기하면 막 기다렸다는 듯이 예 알겠습니다, 제가 기다렸어요, 충성 헌신 봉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뭐 이런 분들이 계시면 좋겠지만 대부분 어떻습니까? 예, 덜컥 겁나죠. 받는 순간, 얘기하는 순간 그 콜링이 너무 반갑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보통 얘기 뭐 합니까? 사실은 제가 올해부터 좀 내려놓을까 했어요. 너무 지쳤어요. 바빴어요. 건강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을 막 하죠. 그러나 사실 진짜 이유는 뭡니까? 그 내면의 깊은 곳에 두려움이에요. 내 삶이 묶이게 되는데 끝까지 하기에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또 잘 해내야 되는데, 이런 두려움. 내가 맡았는데 이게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이걸 내가 어, 맡았다가 이게 헝클어지면 그 책임을 내가 어떻게 감당하지? 잘 해내야 된다라는, 그리고 잘 해낼 자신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완벽주의적 강박, 이 모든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콜링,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조차도 거절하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바로 자꾸 우리가 거절의 명분을 찾게 되는 것 또한 우리에게 나타나는 영적 입스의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는 거룩한 부담감을 회피로 이제 덮어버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 거 다 알죠? 전도해야 되는 거 압니다.
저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하고 저 사람 교회 와야 돼, 이렇게 우린 얘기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 사람에게 입을 떼려고 하면 어떤 것들이 생각납니까? 혀, 혀가 굳어버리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내 말을 들을까 안 들을 거야. 어? 괜히 얘기했다가 어색해지면 어떡하지? 또 얘기했는데 거절당하면 아우, 나도 체면 구겨지고, 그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이 막 폭포처럼 막 밀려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죠? 가장 안전한 선택, 아무것도 하지 않는 침묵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입스입니다. 놀라운 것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안에 능력은 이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나를 도우시고 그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이미 능력은 장착되어 있으나, 그런데 뭡니까? 너무 잘하고 싶은데 실패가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 이 영적 마비를 그냥 그대로 겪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인데 이 상태로 만약에 이천이십육 년도를 그대로 맞는다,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참 생각만 해도 좀 우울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맞이할 수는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런 입스의, 영적 입스의 현상은 개인뿐만이 아니라 사실 교회의 리더십, 저 같은 목회자들과 우리 중직들에게도 아주 심각하게 나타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목회 계획을 세우고 오늘 이제 사무총회를 놓고 참 지난 하반기 내년도를, 내년도를 우리가 어떻게 목회 계획을 해갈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목회 계획을 세우는 목회자들과 중직들에게 이 입스라는 것은요, 굉장히 치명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 많은 교회가요, 이 시대를, 이 시대의 흐름을 읽고 있습니다. 압니다. 어떤 흐름? 여러분, 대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다음 세대가 줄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는 더 노령화가 빠릅니다. 그렇죠? 교회가 성장하기보다는 점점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 상황도 알고요. 그리고 이제는 교회를 바라보는 지역사회의 눈빛도 많이 달라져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변화되어야 된다는 걸 모두 다 공감해요. 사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스트라이크 존이에요. 거기에 무엇인가를 우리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분명히 우리가 그걸 공감하고 있고 그 스트라이크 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막상 거기에 우리가 공을 던져넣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예산을 이렇게 쓰면 어떡하지? 아우, 이게 어, 이렇게 쓰면 우리가 돈이 없는데 어, 빚을 내면 큰일 나는데 뭐 이런 것들, 부족해지면 어떡하지? 또 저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를 이제 생각을 해요. 프로그램 돌렸어요. 그래서 뭐 삼공사공 얘기 나올 때 어르신들 뭐, 뭐라고 하시는지 기억나세요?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럽니다. 아이고, 우리 이제 뒷방 늙은이라 우리는 목사님이 신경도 안 쓰네. 그런 반응이 대뜸 나옵니다. 모든 교회가 그랬어요. 삼공사공 얘기한다는 것이 시니어들을 외면한다는 얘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삼공사공에 집중해서 프로그램이 만들면 그것에 대해서 외면당한다고 느끼니까 또 말이 나옵니다. 또 여러 가지 구역이나 이런 것들을 새롭게 편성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지금 편하고 좋은데 우리 잘하고 있는데 왜 흩어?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소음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많은 그런 변수들을 생각할 때 제 안에 뭐가 찾아올까요? 저도 사람인지라 두려움이 있죠. 사람과 갈등하는 것, 목회자가 성도들과 갈등해서 참 힘들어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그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해서 저에게 스트라이크 존을 보내, 보여주셨는데, 그런데 제가 그 수만 가지 어려움 때문에 승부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입스가 찾아오는 거죠. 뻔히 보이는데 거기다가 스트라이크를 넣지 못하는 영적 입스에 제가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쉬운 방법, 쉬운 방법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 밖에 예전에 했던 대로, 그리고 볼을 계속 던집니다. 괜히 건드려서 긁어부스럼 만드는 것보다 그냥 예전에 했던 대로 안전하게 가자. 말 나와봐야 좋은 거 없어. 그러면서 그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작년처럼만 하자. 조용히 넘어가자. 그리고 볼을 계속 던집니다. 그럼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야구, 야구 투수가 계속 볼을 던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계속 볼넷이 나오죠. 그러면은 주자가 쌓입니다. 일 루, 이 루, 삼 루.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또 볼 던지면? 그러면은 점수가 나죠. 결국 배트에 공이 한 번도 맞지 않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일 점이 나는 거예요. 밀어내기가 되는 거죠. 밀어내기 실점 아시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교회가 왜 쇠락하는지 여러분 이유를 아시죠? 무언가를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잘못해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볼만 던져서 그렇습니다. 그냥 이대로 가자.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한 십 년, 이십 년 사역하고 연세가 드시고 은퇴가 얼마 남지 않으면 더 도전하지 않습니다. 괜히 예, 말로가 피곤하니까 도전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대로 가자. 그리고 교회는 쇠락해 갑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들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두려워서 볼만 던지다가 시대에 밀려나고 성장이 멈추고 영적인 야성을 다 잃어버려서 서서히 무너지는 거거든요. 이건 교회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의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안전한 목회, 안전한 신앙생활 그런 거 없습니다. 늘 우리는 개혁되어야 됩니다. 이 교회가 개혁, 종교 개혁을 통해서 이 교회가 나타났고 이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도 계속 개혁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잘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변화를 거부하는 것, 그것이 우리 교회를 가장 병들게 하는 영적 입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영적 입스를 극복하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힘차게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 드라마에서 이 말을 들었는데 격언인지 몰랐어요. 알고 보니까 야구에서 아주 유명한 격언이더라고요. 볼넷을 줄 바에는 홈런을 맞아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볼넷을 줄 바에는 그냥 홈런을 맞아라. 도망가다가 점수 내주지 말고 네가 가진 최고의 공을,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타자가 치게 만들라는 겁니다. 내가 던진 공을 타자가 쳐서 홈런이 되었다면, 여러분, 타자가 쳐서 홈런이 되면 지금 뭘 던진 겁니까? 스트라이크를 던진 거잖아요. 그죠? 잘 던진 겁니다. 근데, 근데 타자가 그걸 쳐서 홈런이 됐어요. 그러면 투수의 실패라고 얘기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타자가 잘한 거예요. 제구력을 키워서 스트라이크 존 정확하게 꽂아서 던졌는데 그걸 타자가 쳐냈다면 타자가 잘한 거지 투수의 실패가 아닙니다. 적어도 투수는요, 자기의 사명을 다한 것입니다. 그러나 무서워서 공을 던지지 못했다면 싸워보지도 않고 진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 목회 계획 앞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자세가 뭐냐? 바로 정면 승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스트라이크 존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을 향해서 과감하게 공을 뿌려야 됩니다. 이제 목회 계획을 한번 생각해 보면, 만약에 전도 축제를 기획한다고 하죠. 전도 축제를 기획할 때 제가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럼 사람들이 좀 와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움직여주지 않아요. 전도 현장에 나오지도 않고 열심히 전도도 안 해서 당일날 얼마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실망감은 또 크죠. 움직이진 않았지만 실망감은 크기 때문에 뭐하러 이런 행사를 해가지고 되지도 않을 행사를 해가지고 왜 이렇게 긁어붓을 만들고 사람 불편하게 만드나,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잖아요. 상상을 해보자면. 그죠? 그럼 제가 제대로 홈런 맞은 거죠. 전도를 해야 되는 거 알기 때문에 거기다가 공을 스트라이크를 넣었는데 빵 쳐버렸어요.
교육부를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해서 시행착오를 겪을 수도 있죠. 그럼 이것저것 불평이 나올 수도 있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또 직분을 맡아서 열심히 해보고자 했는데 열심히 했더니 열심히 하면 더 오해받고 또 비난도 듣고 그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것저것 따지면 우리가 영적 입스에 걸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분명한 것은 뭐냐면, 주님은요, 아무것도 안 하고 숨어있는 종이 아니라 실수하더라도 홈런을 두드려 맞더라도 믿음으로 던지는 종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홈런 맞으면 어떻습니까? 홈런 맞으면? 전 이 드라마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 그 입스에 걸린 그 민호라는 선수가 계속 볼을 던지니까 다 나왔어요. 코치진과 감독이 나왔어요. 너 둘 중에 하나 해. 하나는 삼진으로, 삼진으로 주자들을 다, 어? 다 어떻게든 하든지 아니면 홈런을 맞든지 둘 중에 하나 해. 그랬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계속 홈런을 맞기 시작하는 거예요. 던지는 공마다 주자들이 나와서 홈런을 뻥뻥 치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 뭐였냐면, 홈런을 맞았는데 저 위에 있는 단장도 밑에 있는 감독과 코치들도 팔짱을 끼고 흐뭇하게 웃고 있어요. 홈런을 맞았는데 씩 웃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교체를 해줄 때, 민호야, 잘했어. 지금처럼 하는 거야. 아주 좋아. 수고했어. 그리고 이제 바꿔주더라고요. 무슨 얘기입니까? 계속 볼을 던지던 친구가 홈런을 계속 맞았어요. 무슨 얘기죠? 어, 스트라이크를 던졌다는 거죠. 일단 스트라이크를 던질 줄 알아야 그 다음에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스트라이크를 아예 던질 줄 모르면 그 다음 뭔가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게 되니까 그 선수가 입스를 극복하게 된 거죠. 이후에 그 팀의 에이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감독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거든요. 저의 감독은 하나님이시거든요. 저를 이 공주 땅에 보내셔서 이 교회에 목회하게 하실 때, 저를 투수로 세우실 때 우리의 감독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야, 너 도망가지 말고 스트라이크 던져. 홈런 좀 맞아. 괜찮아. 근데 제가 하다가 홈런 맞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나의 감독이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얘기해 주실 것 같아요. 잘했어. 정면 승부 짱이야. 내가 감독이야. 뒤처리는 내가 할 테니까 일단 스트라이크 던져봐.
우리가 겪는 입스의 가장 근본적인 그 이유는 찾아보면요, 내가 그 결과를 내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사실은 교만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모든 결과의 책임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스트라이크 존 안에 정확하게 그 안에 우리의 직구를 찔러 넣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떨리는 손으로 사명의 공을 집어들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그 스트라이크 존에다가 그것을 던져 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결국 아까 얘기했던 그 투수는 그렇습니다. 동료들의 믿음, 자신의 두려움을 직면하는 용기로 다시 공을 던지게 되었고 팀의 에이스가 됩니다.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사무총회를 통해서 발표될 이천이십육 년도 계획들은 사실 우리에게 도전입니다. 도전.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직구를 던질 거예요. 돌, 돌직구를 <laughs> 같이 한번 던질 겁니다. 그래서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제가 목회 계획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마음에 왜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많은 변수들이 있겠지. 여러 얘기들이 나오겠지. 뭐 이런 얘기들. 근데 그것이 나로 하여금 영적 입스로 빠지게 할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내가 네 감독이야 라고 말씀해 주셨고 힘을 내서 한번 그 돌직구를 한번 던져, 던져 보려고 합니다. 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잘 해낼 수 있을까? 그거를 고민하기보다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시는가? 거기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내년 한 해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돌직구를 던지시겠어요? 네. 적절히 영적 입스에 걸려서 부르심의 자리도 회피하고 기도의 자리도 회피하고 찬양의 자리도 회피하고 적절히 모양만 남아있는 모습으로 관성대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한번 말씀의 돌직구, 전도의 돌직구, 섬김의 돌직구를 들고 과감하게 한번 던져보시겠습니까? 예. 여러분, 잘하려고 하지도 완벽하려고 하지도 마시고 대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냥 던지십시오. 그리고 감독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의 모든 그런 것들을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거룩한 배짱, 두둑한 배짱으로 살아가는 그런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년도 아쉬운 거 많, 많으시죠? 돌직구 못 던졌잖아요. 맨날 똥볼만 던지고. 예?
그러셨잖아요. 제가 직구를 막 던지죠. 예. 근데 그 아쉬움, 안타까움 다 십자가 밑에 다 이제 묻어버리고 이제 다시금 여러분 새해에는요 한 배짱 있게 내 홈런 맞아도 내가 돌직구 던진다. 스트라이크죠. 하나님의 뜻 그 안에 여러분이 여러분들의 그 정면 승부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 은혜 주시는 그 놀라운 경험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